요즘 기억이 예전 같지 않다면 방금 하려던 말을 왜 잊었지? 분명히 아는 사람인데 이름이 갑자기 안 떠오르네. 이런 일이 요즘 유독 자주 반복된다면 그냥 나이 탓으로 넘기면 안 됩니다. 많은 시니어분들이 이렇게 말합니다. 나이 들면 다 그렇지. 치매까지는 아니잖아. 하지만 기억력이 조금씩이 아니라 어느 순간 갑자기 떨어졌다면 그건 몸이 보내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. 최근 뇌 건강 연구에 따르면 갑자기 나타나는 기억력 저하는 치매보다 생활성 뇌 기능 저하에서 더 많이 나타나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. 대표적인 원인 세 가지입니다. 첫째, 수면 부족입니다. 깊은 잠이 줄어들면 뇌에서 기억을 저장하고 정리하는 힘이 눈에 띄게 떨어집니다. 둘째, 혈당과 혈압의 잦은 변동입니다. 뇌는 혈류 변화에 가장 민감한 기관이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기억이 끊기는 현상이 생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우울감과 무기력입니다. 기분이 가라앉으면 뇌의 정보 처리 속도 자체가 느려집니다. 실제로 우울 증상이 있는 사람의 상당수가 기억력 저하를 함께 경험합니다. 이 경우는 뇌가 망가진 것이 아니라 뇌가 지쳐 있는 상태일 가능성이 큽니다. 여기까지 들으시면서 이거 내 이야기 같은데 싶으셨다면 지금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세요. 앞으로 뇌 건강 기억력 지키는 방법 계속 알려드립니다. 오늘부터 이것만 바꿔보세요. 잠드는 시간을 매일 비슷하게 맞추는 것. 아침에 햇빛을 10분 정도 보는 것. 하루 한 번 글을 소리 내어 읽는 것. 그리고 깜빡했을 때 스스로를 몰아붙이지 않는 것. 이런 작은 습관만으로도 기억이 한결 나아졌다는 분들이 많습니다. 가장 중요한 사실 하나입니다. 치매는 갑자기 오지 않습니다. 반대로 갑자기 떨어지는 기억력은 대부분 되돌릴 수 있는 신호입니다. 이 신호를 지금 알아차리느냐, 그냥 넘기느냐가 앞으로 10년 뇌 건강을 가를 수 있습니다. 요즘 이 이야기가 내 얘기 같다고 느껴지셨다면 한 번쯤은 그냥 넘기지 말고 몸 상태를 돌아보셔도 좋겠습니다.